청소 다 했고 이제 뱅쇼를 끓여봅시다. 오늘 끓이는 날이에요. 어제 다 썼거든요. 아유! 아, 진짜 오랜만에 조그마한 가방 들고 나왔네. <laughs> 어, 타이머, 타이머. 지금 뱅쇼를 끓이고 있고요. 십오 분 동안 끓여야 되는데 지금 한 이 분 정도 지난 것 같으니 십이 분 타이머. 오늘 원래 오는 길에 점심에 먹을 김밥을 사오려고 했어요. 편의점 김밥 말고 김밥집에서 제대로 된 김밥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김밥집이 철거 중이야. 문 닫았어요. 너무 슬프다. 아무튼 그래서 빈손으로 왔고요. 커피만. 눈앞에서 배터리가 꺼지는 걸 목격했네. 아무튼 그래서 커피만 겨우 사서 출근을 했다라는 이야기고, 오늘 오픈을 한 이유는 오늘은 풀근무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오픈을 하고 마감을 저희 직원 친구가 해주기로 했어요. 너무 고맙지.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참석을 하려고 이렇게 바꿨습니다. 오늘은 술 약속이 있고요. 주문 날이어가지고 주문을 미리 해놓고 가야 돼요. 오, 삼 층 사장님 나오셨어. 이 건물에 지금 저희 옆집은 무인 카메라 하는 데고 사진 찍는 모노맨션이고, 그리고 옆에 제가 있고 그다음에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 있는 건물이에요. 오 층도 있나? 모르겠어. 위에 한 번도 안 올라가 봐가지고. 근데 이 층에 마라탕집이 들어왔어요. 근데 한 한 달? 두 달 영업하시고 문을 닫으셨어요. 이 사정이 생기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외로웠거든요. 옆에는 무인이지, 여긴 나지, 손님 없으면 이 건물에 나 혼자인 거야. 근데 얼마 전에 삼 층에 새로운 가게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심히 공사 중이세요. 아저씨 되게 친절해 보여. 저번에 계약했다고 인사하시면서 와인을 한 병 사가셨거든요. 좋은 사람이에요. 습기 찬 거 봐. 보이시죠? <laughs> 환기.
중간에 한번 갈아줘야겠다. 하, 최근에 여기 다친 거랑 여기 다친 게 다 나아가지고 새살이 돋았거든요. 그러자마자 바로 또 긋네 그거. 아, 못 살아. 와인샵 실내 온도. <laughs> 오늘 옷을 그래도 따뜻하게 입고 와가지고 버틸만 합니다. 그래도 좀 손이랑 다리 이쪽은 좀 추워가지고 몸은 이제 뭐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데 그래서 다리 여기 파티션 히터 샀어요. <laughs> 이거 해가지고 따뜻하게 여기서 이렇게 열두 시간 버티는 거죠. 돌아가면서. 내일 쿠팡으로 올 겁니다. 제가 원래 쿠팡을 안 썼는데 이 장사를 하니까 쿠팡이 필요하더라고요.
아, 얼마, 어느 정도 달아요?
이거 막 모스카토만큼 달지는 않고요. 네, 단맛이 딱 느껴지긴 하는데 과하지 않은 수준이에요.
그거보다 좀 덜 달죠. 상큼한가요?
산뜻한 느낌도 있어요. 네. 만약에 더 상큼한 스타일 원하시면 그 옆에 나의 리슬링 더 상큼해요.
오른쪽 거요?
네.
아, 그게 더 좀 더, 그 너무.
저것도 네. 비닐봉투 오십 원인데 드릴까요?
네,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 짠! 엄청 예쁜 신제품이 왔는데 저 안 먹고 드릴 거예요. 일단 여기에 놔.
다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엔 진짜 아니 하기 싫은 게 아니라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 느낌. 음... 이게
눈치가 좀 없으신 거예요? 뭐예요? 아니, 내가 지금 이해를 못, 이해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본인이
예.
피곤해서.
하정 씨가 너무 편해서
우리의 이런 편안함, 이런 우리 지금 이 순간이 즐거운데 무슨 질문이 필요해?
어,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너무 취해 있어요 지금. 근데 약간
상대방이 아니야. 그럼 이건 아닌 거야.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고.
엄청 쨍해. 완전 코랄 핑크? 쨍한 코랄 핑크? 어디에 진열할지 고민이에요. 스파클링이라서 저쪽에 두면 예쁠 것 같은데 근데 얘네가 스파클링이 엄청 세지가 않단 말이죠. 그리고 얘네가 친구들이 있어요. 고민된다. 여기로 둬야겠어. 인스타그램에는 바로 이 소식을 알렸고 진열했으니까 이제 가격표를 뽑아요. 가격표를 뽑아 뽑아. 그다음에 또 인스타를 피드를 올려야죠. 방금 스토리 올려가지고. 지금 인스타용 사진 찍고 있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요. 일단 이거 맛은 제가 안 보긴 했는데 맛있다고 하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다. 선물용으로 딱이야 진짜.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사당으로 갑니다. 최근에 와인바랑 와인샵 사장님을 좀 알게, 몇몇을 알게 됐는데 오늘 그분들이랑 만나서 와인을 마시기로 했어요. 바로 여기 디퍼댄 와인에서. 근데 지금 한 분이 거의 도착하신 것 같아서 같이 올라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대단해 진짜. <laughs> 진짜. 지금 장사하러 오신 거 아니죠? <laughs> 흡사 영업사원. <laughs> 지금 먹어요? 이제 퇴근하고 오시지 않을까요? 여덟 시 마감이에요. 아이폰 새로 나왔잖아요. 바꿔요.
진짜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사진이 이랬나 봐. 안 찍어야
약간 동영상 캡처한 것 같은데? <laughs> 라자냐랑 누룽지 리조또.
어? 잘했어.
메가 사장님이세요? 손님인가?
너무 너무 모르시는 표정 아니에요?
누군가? <laughs> 아니, 더블웨이브 사장님은 아니니까.
근데 저 거기 지하철
유진이 볼 거예요.
우리 언제 나와요?
내리는데 나 조금 젊어졌어.
뭐라고요?
우리 언제 나와요?
옛날보다.
아, 언제 나오냐?
여기 건너편이
<laughs>
취하기 전에 나오고 싶어서.
취하기 전에 저 취하면 편집해.
저 갤럭시라서 혼났어요. 그래서 바꾸기로 했어요, 이번엔.
그래요?
아, 바꿀 거예요? 왜 초점이 안 맞춰지지?
바꾸거나 아니면 새, 그냥 사진 찍는 걸 하나 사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나?
왜 뭐가 달라?
사진 찍는 게 예쁘대요. 근데 저는 삼성페이를 너무 오래 써가지고.
놀랐어.
아, 그럼 그럼 그럼.
아무것도 보였어야지. 결혼 반지.
반지 맞출 때 엄청 똑똑했거든요.
어, 어.
나 맛있는데 약간 향긋하고 좀 짠데.
그죠, 짜죠?
짜요?
그래, 짜다니까.
흙맛이 좀 짠데. 아유, 뭐 어디가?
그래, 끝맛이 짜.
뭔 느낌?
지역을 말해주면 맞힐 것 같아요.
짜다니까?
흙맛이 엄청 짜요. 엄청 짜.
나 미각 잃은 거 아니구나.
알고 보니 이게 맞는 거야.
아, 짠 거 같다, 냄새가. <laughs> 갑자기.
변한 거 아니에요, 처음이랑?
끝맛이. 근데 약간 옥구숙수한 것 같기도 하다.
응.
어, 아까 그래서 얘기했어요, 사장님.
그죠?
지금.
약간 버터향이 나.
아, 이거 첫 번째 화이트 와인이야?
응, 버터향 나요.
나요, 나 완전 나. 네 글자, 네 글자 품종 그거 있잖아요.
세 글자예요.
아이. <laughs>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그릴로래요.
그릴로.
저 절대 몰라요.
그릴로. 아, 진짜? 처음
빨리 빨리 벗겨버려.
그릴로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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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완전 처음 들어.
뺏겨버려.
없는데? 아, 선물도 있었어. <laughs>
이거는 보리로 만든 소주고, 그거는 부부에게 필요한 술이에요.
아, 소주야?
부부에게? 야간 문주? <laughs> Oh my.
뚜껑이랑 한 대 달라질까? <laughs> 모양이 달라질까?
아, 나, 나 너무 놀랬네. 뭐예요?
결혼하면 달라질까?
뭐, 아! 어머, 어머.
이거는 내 얼굴을 확인, 어.
이 차. 아. <laughs>
우리 언제 찍어?
오디오 겹쳤어.
오케이.
다시, 다시.
진심이에요.
이 차, 이 차. 아이들이 힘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공급가가 어느 정도예요?
그냥 새로 하는 업체한테만 올린 가격 주고.
세상 고급져.
이렇게 스파클링 먹어야 이게 텐션도 좀
너무 잘 돼서 와, 이대로만 가면 난 부자다.
이대로만 가면 난 부자다.
이대로만 가면 난 부자다. <laughs>
항상, 항상, 항상 선생님 독하게 생각해요.
난 이제 부자다.
독하게. 내가 안 되면 나는 죽는다. 여기서 폐업하면 나는, 나는 죽는 거야.
맞아. 맞겠네.
나 한강 가는 거야.
어, 맞아. 죽는 거야, 진짜.
이렇게 생각하고 항상 해야 돼요.
맞아.
아, 그렇게 생각하고 해야 돼요?
맞아, 맞아.
전 일부러 그런 생각 안 하려고 그래요.
응.
너무 거기에 빠져버리니까. 그 슬픈 그거.
아, 아이, 그럴 수 있겠다.
아, 아이는
아이,
그치, 약간,
그래요?
저, 아니, 저는 안 슬퍼요.
<laughs>
그런 생각하면
나도 안 슬퍼.
아, 진짜?
나도 안 슬퍼.
어, 막 불타올라요?
불타오는 게 아니라 그냥 뭐라도 해요. 그러니까 진짜 죽진 않죠. 어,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 많은데.
어, 아.
두 번째 인생이에요 이게?
치킨 먹으면서 음, 맛있다. 나 열심히 살아야지. 이거 많이 먹으려면.
Why do you try to waken memory? Why talk about the days that used to be? You say you love me, but you know that's not true. I can't forget the tears I shed over you. I told you once that there would come a day you'd want the love that you threw away.
집에 갑니다.
I'll tell you just the same as you told me. There's lots of fish down in the sea. You didn't
여러분, 파스쿠아에서 새로 들어온 와인이에요.
맛있겠죠?
맛있겠죠?
부럽죠?
람브루스코라고 저는 람브루스코를 먹어본 와인 중에 한 번도 맛없었던 적이 없어요.
우리 안 나오는데
우리 람브루스코로 짠해볼까요?
여러분, 연남동 포도입니다.
Why do you haunt me now? You fooled around till you found I was yours from the start. Then like a child with a toy, you just played with my heart.